안녕하세요. 안녕. 오늘은 네일팁 제작 과정 담아볼 거고요. 이 네일팁 저희 옹심네일 상품 중에 하나인 그레이 키치 네일팁을 만들어 볼 겁니다. 원래는 카메라로 찍으려고 카메라를 가져왔는데 지금 카메라가 충전이 너무 안 되고 있어서 영상이야 뭐 계속 찍을 수 있는 거니까 일단 휴대폰으로 급하게 찍어보려고 합니다. 네일팁 스탠드 구름 모양인데 너무 지저분하죠? 너무 지저분해. 쓰다 보면 저는 성격상 뭘 깔끔하게 쓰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이런 식으로 됩니다. 주문 들어온 거는 short oval shape으로 주문을 해주셔서 short oval 네일팁을 꺼내놓겠습니다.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보관함인데 여기다가 제가 라벨 스티커 붙여서 몇 호인지를 표시해놨어요. 숏 오발을 일 호, 사 호 이렇게 준비해놓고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베이스 컬러 먼저 깔아줄 거고요. 저는 파일링이나 뭐 etching 같은 작업들을 거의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했을 때랑 안 했을 때의 차이점을 거의 못 느껴서 그렇게 해주고 있고요. 일단은 제가 사용하는 젤네일들을 꺼내주겠습니다. 이 아트에는 그레이랑 검정만 들어갈 것 같고, 검정은 그라데이션용 검정을 여기 팔레트, 이게 약간 얇은 방수되는 종이 재질이거든요. 이거 포스트잇처럼 보관할 수 있는데 이것도 네일몰에 팔더라고요. 그래서 사봤는데 좋은 것 같아요. 한 번 쓰고 딱 버릴 수 있고, 여기다가 검은색을 살짝 덜어서 나 여기 그라데이션이 들어갈 거라서 이거는 그라데이션용으로 써줄게요. 제가 사용하는 젤네일들은 베시젤입니다. 베시젤이 블랙이 발색이 너무 좋아요. 제가 블랙을 너무 비싼 걸 쓸 순 없잖아요. 사실 저희는 저가형 네일팁 판매하는 곳이라서. 근데 이게 가격도 적당하고 발색도 굉장히 좋고 여러 가지로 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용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잘 나오고 있나? 이렇게 해주고. 저는 네일 아트를 따로 배운 적은 없고요. 취미로 독학하고 좀 취미로 셀프 네일하고 하다가 요 네일팁이라는 거를 만들 수 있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거를 아트 연습용으로 만들다가 어, 팔아도 되겠는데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팔게 되었습니다. 저는 좀 저렴하게, 고객님들 좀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네일팁이 시중에 있으면 좋겠어서 저렴하게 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저는 비싼 네일팁을 살 엄두가 안 나거든요. 솔직히 몇 번 쓰고 버리게 되기도 하고 재사용할 때도 조금 질리는 감도 있고, 그래서 제 소비 수준에서는 비싼 네일팁을 살 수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고 싶은 네일팁을 제가 사고 싶은 가격에 팔고 있습니다.
전 비싸게 파는 것보다 이렇게 저렴하게 파는 게 마음도 편하고 기분도 좋고 그렇더라고요. 고객님들이 좋아하는 걸 보면 저도 좋더라고요. 이 베시젤은 한 번만 이렇게 발색해도 비치거나 이런 현상이 없이 잘 발립니다. 근데 미경화 젤이 좀 많이 남아요. 미경화 젤이 좀 끈적끈적하게 많이 남아서 그걸 닦아줘야 하는 게 단점. 램프에 부어주고 육십 초만 굽고 있습니다. 저는 이 과정에서 one coat을 해준 다음에 파일링을 해주거든요. 그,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거를 one coat을 안 했을 때 보면 이 라인이 잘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했을 때 보면 확실히 더 눈에 잘 띄고, 아이고 이거 흔들리네. 이게 방해되는 위치에 있어서 흔들리네요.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깔끔하게 정리가 되더라고요. 아이고, 거스러미 같은 게 더 잘 보인다고 해야 되나? 여러 번 만들면서 터득한 저만의 팁입니다. 이렇게 해주고 먼지도 털어내주고, 어 뭐야, 먼지가 묻었어. 이런, 닦아줘야겠네요. 미경화 젤 클렌저를 묻혀서 이렇게 한번 닦아줍니다. 덜 닦였어. 됐어. 그러면 베시젤은 약간 이렇게 신기하게 무광처럼 됩니다. 다 그런 건가? 이렇게 변하고요. 그다음에 필요한 파츠들을 꺼내줄게요. 필요한 파츠들을 그냥 여기다가 꺼내줄 거예요. 파츠 보관함은 이게 어디서 산 거지? 쿠팡에서 샀나? 테무에서 샀나? 기억은 안 나는데 너무 좋아요. 이런 형태가. 파츠들은 저는, 저는 거의 다 테무에서 사, 사고 있고요. 알리 테무. 왜냐하면 국내에서 사려고 하면 너무 비싸져요. 그래서 당장 필요한 거 아니면 웬만하면 해외에서 시킵니다. 뭐가 필요하냐? 일단은 저 십자가 이거 하나씩 엄지 약지에 들어가고, 어, 이제 스티커랑 진주, 아, 볼참만 들어가겠네요. 볼, 메탈 볼은 여기서 이거 쓰고 있고, 놓고 칼이랑 스펀지. 아, 스펀지는 요거 아시죠? 요거. 요것도 테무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는 거고, 테무 아니더라도 쿠팡 같은 데서도 살 수 있으세요. 여기 스펀지를 이렇게 달아서 여기에 젤을 묻혀서 콕콕콕콕 발라주는, 치크 네일 할 때나 그라데이션 네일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친구입니다. 스펀지도 대량으로 싸게 구하실 수 있으세요. 스펀지 디자인을 해볼게요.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묻혔거든요. 가운데 부분에만 콩콩콩콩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이거를 삼십 초 정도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이거는 한 세네 번은 반복해야 발색이 원하는 대로 나옵니다. 여러 번 쌓아줄수록 예뻐요. 한 번 더 해준 모습. 됐어. 요, 요 정도만 할게요. 그 다음에 검지를 해볼게요. 검지는 약간 악어 가죽 같은 디자인인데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것도 테무에서 파는 blooming 젤이라는 거거든요. 이게 치크네일 할 때나 대리석 마블 아트 뭐 이런 거 할 때 굉장히 잘 쓰이는 젤이에요. 이거를 한번 도포해주고 한번 얇게 도포해주고 네일 브러쉬로 요 네일 브러쉬로 그다음에 그어줍니다. 약간 일자로 이렇게 이렇게 별거 없죠? 이게 좀 퍼질 때까지 기다려주면 예쁘게 퍼져요. 이거 봐, 손이 엄청 떨려. 이렇게 해주고 여기가 제가 원하는 만큼 좀 퍼진 것 같아요. 이걸 부어줄게요. 여기도 제가 원하는 정도가 됐네요. 그렇죠. 다시 엄지 디자인으로 돌아와서 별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고 요거는 진비의 클리어 젤이거든요. 클리어 젤인데 좀 약간 thick해요. 이거 되게 hard top gel처럼 thick한데 이거를 메탈 볼참을 올릴 때다가 살짝 발라주고 이 실리콘 툴로 아이고, 아이고. 얹어줍니다. 어, 내가 손이 원래 이렇게 많이 떨렸나? 이렇게 하고 얘네는 육십 초 구워줍니다. 엄지는, 검지는 다 됐고 그다음에 중지 디자인 해볼게요. 중지는 스티커를 많이 붙여야 되는구나. 별 스티커를 하나 안 꺼냈구나. 꺼내서 적당한 사이즈를 골라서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그 다음에 리본. 리본도 찢어졌어. 찢어졌어. 아, 이런 거 떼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찢어져요. 이렇게. 그래도 예쁘니까 참아야지. 이렇게 해주고 이거는 조금 공간이 모자라서 원래보다 작은 사이즈의 볼참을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클리어 젤 붙여서 올릴 때다가 해주고 이렇게 붙여주고 작은 사이즈를 원래랑 디자인이 조금 다르겠지만 또 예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두 개 올리는 것보다 하나 올리는 게 낫겠다. 이렇게만 해줄게요. 그다음에 얘네도 육십 초 구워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약지에 십자가를 올려줄 거예요. 십자가. 이게 원래는 이런 색이거든요. 근데 탑젤을 얹으면 이렇게 색이 변합니다. 다르죠? 좀 달라요. 근데 다른 느낌이 약간 유화 과정 거친 실버 느낌 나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다 클리어 젤에다 콕 찍어가지고 어, 간신히 사이즈가 딱 맞네요. 요거는 램프에 육십 초 굽는 거 말고 핀큐어로 직접 굳혀줄게요. 이런 큰 파츠들은 핀큐어로 해줘야 이 사이도 다 굳고 하더라고요. 안 그러면 사이에 미용화된 클리어 젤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딱 붙여서 딱 붙여서 십 초 정도만 해줘도 됐어. 이렇게 하면 딱딱하게 굳어있는데 얘도 혹시 모르니까 육십 초 구워줄게요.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인데 새끼손가락에는 치크 네일처럼 디자인이 들어가네요. 발라놓고 한 방울만 뚝 떨어뜨려줄게요. 아, 이쪽은 망했다. 이쪽 다시 할게요. 이게 마음처럼 안 돼요, 이게. 이게 도트봉으로 하면 일정하게 잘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그 팔레트에 더는 양이 너무 많으니까 이런 거는 딱 한 번만 이렇게 찍으면 되는데, 자, 이것도 퍼질 때까지 좀 두고. 예쁘다. 쇼도발 버전도 예쁘네요. 음, 이쪽은 제가 원하는 대로 나왔습니다. 여기도 사이즈 비슷해질 때까지 좀 뒀다가 이 정도면 비슷할 것 같다. 이제 탑젤 발라주고 이런 거 튀어나온 부분 있거든요. 이런 거는 이 스티커까지 탑젤을 한 번에 바르고 딱딱해지면 갈아내면 돼요. 아이고, 또 쳐버렸네. 탑젤을 저는 좀 파츠들이 떨어지는 게 좀 짜증나가지고 듬뿍듬뿍 올리는 편이긴 해요.
자, 탑젤을 발라볼까요? 저는 진비의 크레이지 탑젤 소프트 버전 쓰고 있습니다. 이게 이런 병에 나온 버전도 있거든요. 이, 이거 병젤 말고 통젤로 나온 게 있어요. 대용량으로. 그게 훨씬 가성비 괜찮은데 저는 이 붓이 너무 편한 거예요. 그리고 그냥 이거를 쓰면 아, 좀, 좀 더 모르겠어요. 이게 좀 더 편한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뭐 가격 차이도 많이는 안 나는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탑젤 발라주면 매끈매끈 이렇게 육십 초를 한번 구워줍니다. 일단은 저 한쪽 굽는 동안에 이거 준비해가지고 여기다가 양면 테이프 붙여줄 거예요. 이거를 떼가지고 최대한 수평이 되게 붙여주는데요. 저는 이런 거 잘 못하더라고요, 깔끔하게. 그래서 그냥 최선을 다해서 붙여줍니다. 가끔 엄청 삐뚤게 될 때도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분은 서비스 팁까지 받으실 거니까 반쪽짜리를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네, 한쪽이 다 구워졌습니다. 뿌듯하다. 이렇게 탑젤 바르고 이 카드에 붙일 때가 제일 뿌듯해요. 여기도 반대쪽도 한번 탑젤 다 발라줄게요. 이렇게 쭉 해주면 반대쪽도 끝. 이제 서비스 팁 두 개만 만들면 끝인데 일단 얘네를 붙여줄게요. 떼서 아이고, 왼손을 아래쪽에 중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반대쪽도 기다리는 동안에 서비스 팁 붙여주고. 서비스 팁은 그날그날 다른데요. 그냥 제 기분 따라서 만드는 게 다른데 오늘은 요 악어 문양을 넣은 어, 팁을 만들어 봐야겠어요. 저는 이 악어 무늬가 좋더라고요. 별거 아닌데 되게 힙한 느낌이 들면서 뭔가 와일드해. 아까 말했던 이 부분 있죠? 이거 갈아내줄게요. 이렇게 갈면은 깔끔하게 없어집니다. 뒤에 이렇게 테이프가 묻을 때도 있거든요. 테이프나 젤이 흘러 넘쳐서 묻을 때 있는데 그때는 이런 뾰족한 핀셋 같은 걸로 살짝살짝 제거해주면 됩니다. 근데 이 뒤에 살짝 지저분한 것 같아서 한번 닦아줄게요. 아, 이 네일팁 스탠드에 젤이 묻어가지고 살짝 묻네요. 여기 이거 한번 스티커를 새로 싹 다 갈아야겠다.
이제 서비스 팁을 만들어 볼까요? 아, 이거는, 이거는 유튜브 보신 분들이 많이 궁금해할 것 같아서 이게 사람들이 이런 걸로 탁탁탁탁 붙이잖아요. 처음엔 저도 그게 뭔지 몰랐는데 껌젤, 껌입니다. 네일 껌. 저는 이게 오로라 네일 껌인가? 뭐 그런 이름의 네일 껌을 쓰고 있는데 이거가 원래는 네일팁 스탠드에 네일팁을 고정하는 용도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는 요 미니 양면 테이프를 쓰는 게 편해서 그냥 이걸로 쓰고 있고, 이거는 오로지 네일팁을 붙일 때 아니면 스티커 붙일 때 이렇게 꾹꾹 밀착 잘 되게 눌러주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하나 사면 진짜 오래 써요. 한 개에 삼십 개인가 막 이런 식으로 막 있는데 저는 이거 거의 몇 개월은 계속 한 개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원래는 삼십 분 정도 걸리는데 오늘은 말하면서 하려니까 아이고 떨어지네. 조금 더 걸렸네요. 그래도 말하면서 하니까 안 심심하다. 원래 되게 심심하거든요. 그래서 뭐 틀어놓고 하는데 요즘엔 뭘 봐도 재미가 없어. 이렇게 예쁘다. 쇼도발 버전도 귀엽네요. 락시크 막 이런 느낌? 원래는 아몬드는 이런 느낌인데 아몬드도 되게 힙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서비스 팁 예쁜데? 이렇게 해주면 끝입니다. 다음 네일팁 영상부터는 카메라로 찍어서 보여드려 볼게요. 안녕!